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애니멀킹과 와일드킹을 더욱더 멋지게 만들어줄 큐브 콘돌, 큐브 옥토퍼스를 가지고 아주 아주 재밌는 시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정말 기대되죠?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자, 자, 얘들아, 이제 다 내 뒤로 순서대로 서라고. 내가 일 번이니까 가장 첫 번째. 어, 그럼 난 이 번이니까 이렇게 뒤에 서면 되겠다. 난 삼 번! 히히. 뭐야, 뭐야. 우린 왜 맨날 뒤야? 안 설래. 너희들 그런 게 어딨어. 순서대로 서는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얼른 안 서. 싫어. 우린 이제 안 쓸 거야. 흥. 맞아, 맞아. 난 매일 꼴찌라고. 그러지 말고 몸집이 큰 순서대로 서는 거 어때? 그럼 내가 일 등일 텐데. 좋아. 그럼 그 다음에 큰 건 나 코끼리니까. 히히. 내 몸집도 엄청 크다고. 어? 어떡하지? 글쎄 좀 말려봐. 안녕 얘들아. 여기가 애니멀 포스들이 모인다는 그곳이구나. 어? 너희들은 누구야? 우리도 애니멀 큐브야. 뭐? 너희가 애니멀 큐브라고? 그럼 한번 변신해봐. 좋아, 변신한 모습을 보여주지. 짜잔! 우리도 애니멀 큐브 맞잖아. 뭐야? 영. 그리고 물음표? 으아! 빵이래 빵! 야, 그게 뭐야? 숫자도 아니고 영이랑 물음표라니. 영도 숫자 맞거든? 물음표도 얼마나 중요한 건데. 어, 대장 이걸 어떡하지? 얘네들을 우리 애니멀 큐브로 받아줘야 되나? 잠깐, 큐브샤크! 왜 큐브 이글이 대장이야? 여기서 대장은 나라고. 이 무게 안 보여? 대장은 자고로 나처럼 카리스마가 있어야 된다고. 맞아, 나도 gorilla가 대장인 거에 찬성해. 뭐라고? gorilla, 넌 하늘을 날 수도 없잖아. 나는 하늘을 슝! 하고 날아서 슝! 먹이도 낚아챌 수 있다고. 그럼 뭐해? 내 바주카포 팡! 한 방이면 아마 맞아서 떨어질걸? 뭐라고? 지금 나한테 그걸 쏘겠다는 거야? 뭐 쏜다는 게 아니라 내 능력이 그 정도라는 거지. 그러니까 날 따르라고. 그럼 좋아. 우리 제대로 힘을 겨뤄서 이긴 사람 말을 듣도록 하자. 얘들아, 변신하자!
eagle, lion, 아, 삼, 이, 일, 애니멀킹.
너희도 얼른 변신해. 좋아, 제대로 겨뤄보자고.
Elephant, tiger, gorilla. 아, 사, 오, 육, 와일드킹.
좋아, 그럼 한번 제대로 겨뤄보자. 칙칙칙칙. 어떡하지, 콘돌? 우리 지켜봐야 되나? 자, 대격돌이다. 덤벼라, 와일드킹! 좋아, 간다. 받아라, 와일드 캐논! 킹! 킹! 히히. 내가 높이 날 수 있다는 거 잊어버렸나 본데 그쯤에 피할 수 있다고. 너도 받아라! 킹소드! 챙! 난 몸이 두꺼워서 그깟 킹소드로는 나한테 흠집도 못 낸다고. 그리고 잊었나 본데 나한테는 무쇠주먹이 있지. 빵! 빵! 하하! 어떠냐 내 주먹 맛이. 윽! 아우 배야. 분하다. 어떻게 공격하지? 애니멀킹! 그러지 말고 날 등에 합체시켜줘. 그럼 내가 저런 주먹쯤은 다 막아줄게. 주먹을 막을 수가 있어? 일단 한번 날 믿어보라니까. 어서. 좋아. 그럼 합체하자. 슈. 창. 애니멀킹 옥토퍼스. 자, 이걸 보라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에이, 모르겠다. 한 대 더 맞아라. 탕, 탕. 헤헤헤. 어때? octopus 회전 장난 아니지? 준비됐나? 와일드킹. 자, 받아라. 킹소드. 탕. 헤헤헤. 어떠냐? 아, 아파. 으, 진짜 자존심 상해. 와일드 캐논도 안 먹히고 내 주먹도 안 먹히다니. 으, 집에 갈 거야. 큐브 gorilla, 큐브 gorilla. 그렇다고 그냥 가면 어떡해. octopus, 너 덕분이야. 이 하늘도 날 수 있고 모기도 다 막아낼 수 있고 너무 좋아. 큐브 타이거, 큐브 elephant, 내가 너희한테 멋진 대장이 돼줄게. 좋아, 우린 결과에 승복하겠어. 앞으로 큐브 이글을 대장으로 따를게. 나도 동감이야. 좋아, 그럼 드디어 애니멀 포스에도 평화가 찾아왔군. <laughs> 여기가 애니멀 큐브들이 있다는 것인가? 뭐야, 너 누구야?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희한한 물건들을 모으기에 온 우주를 돌아다니는 수집가 리자드님이시다. 여기 애니멀 큐브가 잔뜩 있다면서? 애니멀 큐브들을 가지고 가서 집에 차곡차곡 쌓아놔야겠다. 그렇게는 안 될걸? 우리가 바로 애니멀 큐브들이거든. 뭐라고? 너희가 애니멀 큐브라고?
큐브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변신도 한단 말이지? 역시 듣던 대로군. 좋아, 너희들을 모조리 가져가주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대장? 얼른 우리에게 명령을 내려줘. 너희들은 일단 물러나 있어. 내가 해결할게. 우릴 감히 데리고 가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각오해라! 어, 잠깐, 잠깐, 잠깐! 난 직접 싸우지 않는다고. 너랑 나랑 체격 차이가 있잖아. 이럴 줄 알고 내가 부하를 데리고 왔지. 자, 나와라! 이건 공룡이잖아! 어떡하지? 공룡이 너무 커서 쉽사리 공격할 수가 없어. 이 킹소드로는 뚫을 수가 없다고. 안 되겠다. elephant, tiger, 너희가 필요해. 얼른 와일드킹으로 변신해. 자, 이때다. 어서 가서 저 큐브를 가지고 오도록. 뭐하고 있어, elephant, tiger. gorilla가 없어서 변신할 수가 없어. 우리 힘으로는 역부족이야. 어떡하지, 대장? 얘들아, 날 이용하면 너희들도 변신할 수 있어. 뭐? 합체할 수 있다고? 어서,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하자. 좋아, 그럼 곤돌 와일드. 내 눈앞에서 저렇게 animal 큐브들이 변신하다니 너무 신기한데? 좋아, 꼭 가지고 가야 되겠어. 어서 갖고 와라. 쿵쿵쿵쿵. 자, 받아라, 주먹! 팡, 팡, 팡. 윽, 어떡하지? 반응이 없어. 반응이 없긴. 더 화난 것 같아. 구구구구구, 쿵. 아, 안 되겠다. 자, 받아라. 킹소드. 챙. 어, 이런, 어떻게 된 거지? 가죽이 너무 두꺼워서 킹소드가 날아갔어. 공룡을 무찌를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강력한 무기? 아, 얼마 전에 유라가 무장 큐브들을 줬었는데 무장 큐브들을 소환해야겠다. 큐브 기린 소환! 치. 큐브 아울 소환! 치. 흑, 새로운 큐브들이 자꾸자꾸 나타나는군. 큐브 기린. 치. 음, 잘 잤다. 헉, 엄마, 깜짝이야. 웬 공룡이야? 음, 뭐라고? 공룡이 있다고? 어, 진짜 공룡이잖아. 큐브 기린, 큐브 아울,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얼른 무기로 변신해. 알겠어. 아울커터, 변신! 기린 바주카, 변신! 자, 무기를 장착했으니 이제 제대로 싸워볼까? 만만치 않겠군. 하지만 빨리 제압해서 우린 큐브를 가지고 사라진다. 얼른 공격!
가까이 온다! 얼른 애니멀킹 바주카를 쏴! 기린 바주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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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아울커터! 창! 크앙 크앙 크앙! 무서워! 도망갈래! 야! 어디가! 날 두고 가면 어떡해! 자, 이제 리자드 너 차례야! 어, 그게... 아, 아 맞다! 저기도 신기한 거 있다 그랬는데 다음에 다시 올게! 칙칙칙칙. 콘돌 와일드 정말 제법인데? 아니야. <laughs> 애니멀킹 널 따라서 잘 싸울 수 있었던 것 같아. 언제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악당들이 나타날지 몰라. 앞으로 연습을 더 많이 하자. 좋아, 우린 형제니까. 쿵쿵쿵쿵쿵쿵쿵쿵. 얘들아, 얘들아, 나왔어. 무슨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던데 무슨 일이야? 큐브 gorilla, 이제 오면 어떡해. 너무 늦었어. 우리가 이미 다 해치웠어. 뭐라고? 잘했어. 어, 근데 넌 누구? 큐브 gorilla, 너가 없어서 내가 대신 싸웠어. 앞으로 너가 아프거나 바쁠 땐 내가 대신 싸울게. 오늘은 좀 쉬어도 좋아. 쉬어도 된다고? 그래, 그럼. 히히. 앞으로 잘 부탁해. 그럼 난 키즈 카페나 가서 더 놀아야겠다. 히히. 뭐? 키즈 카페? 큐브 gorilla 같이 가! 와일드킹에게는 이제 하늘을 날 수 있는 친구 콘돌이 생겼고, 애니멀킹에게는 바닷속에서도 함께 싸울 수 있는 octopus가 생겼네요. 모두들 축하해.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